잉어 미니 모의고사 제오십사 회.
시험을 치르기 전 비어있는 스물두 줄 기술사 필기시험 답안지, 용어 한 장, 서술 세 장, 검은색 필기구, 자, 스톱워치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멤버십 회원분들은 답안 작성 후 회신기한 내에 작성된 답안을 회신 바랍니다. 용어 문제, 문제가 뜨면 영상을 멈추고 스톱워치 구 분 세팅 후 시간 내에 답안을 써봅시다.
아스팔트 포장의 포트홀.
서술 문제, 문제가 뜨면 영상을 멈추고 스톱워치 이십사 분 세팅 후 시간 내에 답안을 써봅시다.
억지 말뚝 공법의 개념과 목적, 시공 시 주의사항에 대하여 기술하시오.
수고 많으셨습니다. 모범 답안은 아니지만 다음 예시 답안과 비교하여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봅시다.
용어 문제 예시 답안. 서술 문제 예시 답안. 그럼 오늘은 이만 끝!